스타리아 오 벤 어, 캠핑카로 구조 변경해서 어, 작업하는 차량인데요. 어, 이 열 의자가 어, 오 인승은 의자가 다른 차에 비해서 시트는 큰데 구십 도로 어, 넘어가질 않아요. 그래서 리클라이너 작업을 해서 뒤로 넘어가게 이렇게 만든 작업인데, 뒤에 격벽은 어차피 이제 캠핑카로 구조 변경을 음, 하는 차량이기 때문에 이 격벽은 제거한 상태에서 이제 이 열 의자를 침대처럼 일자로 펴지게 만들었어요. 이렇게 만들다 보니까 이제 무슨 이제 문제는 없는데, 바닥 길이, 예, 가운데 길이, 예, 등판 길이, 이 총 길이가, 예, 원래 그 본 순정 상태보다 길어진 거예요. 한 십 센티미터 정도 길어졌다고 볼 수 있죠. 이 상태에서 뒤에만 간단한 뭐 그냥 상 비슷한 다리만 있어도 이렇게 놓고 여기에서 잔다고 봤을 때, 보통 이제 이게 바닥이 오십 센티미터 정도가 나오고 등이 오십이 나오면 일 미터가 되는데, 중간까지 길이, 여기까지 길이면 일 미터 삼십이 돼요. 머리까지 헤드레스트까지 하면. 근데 일 미터 삼십이면 성인 키가 일 미터 육십에서 일 미터 칠십 정도 되기 때문에 충분하질 못하죠. 그렇다고 보면 어차피 조금 더 필요하고, 뒤에 침상은 짜서, 어, 거기에 맞는 캠핑카로 구조 변경을, 음, 해야 됩니다. 예, 캠핑카로 구조 변경은 이제 할, 이, 이제 하, 하는, 이제 나중에 추후에 하는 거고, 지금은, 예, 시트를, 어, 이 열 시트를 이렇게 쭉 눕히는 작업을 했는데, 리클라이너 작업은, 예, 다른, 음, 특이한 상황은 이 똑같이 다 사용할 수 있는데 손잡이만 하나 더 달린 거예요. 쉽게 얘기해서 의자 자체는 순정 상태로 그대로 유지를 하고, 예를 들어서 뭐 바닥 함도 이렇게 열면 그대로 함도 사용을 할 수 있고, 똑같이, 예, 그대로 사용할 수 있어요. 다 모두 똑같다고 봐도 외관상으로는 표시가 안 나죠. 여기에서 리클라이너만 각도를, 이 등받이 각도 조절하는 걸 손잡이를 여기다 만들었어요. 보통 스타리아 구 인승, 어, 십일 인승, 뭐 라운지 투어러도 등받이 각도 조절은 중간에 붙어 있어요. 그러니까 어차피 이, 이 오 인승도 중간에, 예, 만들어서 어, 작동하기 쉽게 뒤에서 이렇게 당기면 이 각도가 조절이 되고, 놓으면 내가 원하는 각도에 손잡이를 놓으면 이렇게 딱 조절이 되는 거예요. 아무 각도나 내가 원하는 각도를 설정한 다음 놓기만 하면 이렇게, 예, 설정한, 설정만 하고 손잡이만 놓으면 각도가, 아, 조절이 되는 거예요. 여기에서 이제 예를 들어서 처음에 순정 상태에서 이렇게 구십 도죠. 구십 도. 이 상태에서 출고가 돼요, 차량이.
이 상태에서 불편하니까 각도 조절을 하게 만드는 거고, 이제 앞으로도 사실상은 접어지는데 이게 앞으로 접어지는 건, 예, 완전히 접어지진 않아요. 왜 그러냐면 이 스펀지 두께가 있어서, 여기 스펀지 보이죠? 두께가 있어서 바닥 스펀지와 등 스펀지가 두께가 있어 있어서 그런 거고, 그냥 힘껏 누른다면, 힘껏 누른다면, 예, 이것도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 완전히 접어지긴 하는데, 여기다 뭐 짐 싣거나 이렇게 모아놓을 때는 가능하겠죠. 근데 굳이 이렇게, 이렇게 해서 쓰는 경우는 없고, 보통 이렇게 구십 도도 이 군대 복사차도 아니고 옛날 군대 복사차도 아니고 불편해서 이런 식으로 해서 앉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그래서 조금 각도 조절을 이 정도만 해도 순정 상태보다 엄청 편안한 각도에서 바닥도 길고 등도 길어져 편하, 편하게 여행을, 장거리 여행을 할 수 있는 거죠. 원하는 각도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손잡이를 먼저 당긴 다음 원하는 각도를 설정해서 놓고 이렇게 되면 아주 이렇게 각도가 돼. 아, 어느 분들은 아, 이걸 하면 잡소리가 나지 않느냐, 뭐 흔들리지 않느냐, 이상하다 뭐 이러는데, 전혀 아주 튼튼하게, 자, 튼튼하게 작동하고, 이거 이렇게, 어? 자, 보자, 보자고요. 자, 이 등과 바닥이 제가 힘을 써볼게 움직이나 보세요. 이 가, 의 차량 자체가 움직일 정도로 여기와 여기 사이에는 전혀 유격이 없습니다. 흔들림도 없고 유격도 없고 잡소리도 안 나고 각도도 마음대로 조절할 수 있고 최고예요. 이렇게 최고로 각, 더 눕힐 수도 있는데, 자 보십시오. 의미가 없어요. 이렇게 눕히는 건. 왜? 이렇게 눕혀서 무엇을 할 수 있는 게 없잖아요. 아, 이렇게 누워서 어느 분들은 이렇게 뒤로 기대서 이렇게 그늘 밑에서 편안하게 뒤쪽으로, 여름에 이제 피서나 휴가를 갔을 때 이렇게 누워서 편안하게 잠을 자는 경우는 있다고 하는데, 사실상 이건 필요가 없습니다. 근데 대한민국에서 가장 편안한 자세는 자세예요. 어, 병원 같은 데 보면은 각도 조절되는 침대 있죠? 그것처럼 딱 맞는 아주 헤드레스트 머리가 허리까지 딱 받쳐주면서 아주 편안하게 누워서 쉴 수는 있어요. 아주 좋긴 해요. 이렇게 누워 있으면은. 근데 사실상 이건 필요가 없고 편안한 각도 이렇게 누워서. 여기 이제 백구십 도서부터 이제 정지를 하는데, 이렇게 백팔십 도 이제 내가 원하는 각도 아무데나 이렇게 조절이 되는 거예요. 아주 편하네요.
이렇게 해서 쓰시게 되면 여행이나 캠핑, 낚시, 예, 간단한, 음, 쪽잠 이렇게 잠을 잘 때는 최고의, 예, 멋있는 차, 차에 캠핑카로서, 세미 캠, 캠핑카로서, 어, 충분히 만족할 수 있을 만큼의, 예, 공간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주 멋진 작업이 최고입니다. 아주.